아, 플래티넘 데스는 교체가 안 되는구나. 음. 뭐 다이아도 안 먹고 교체가 안 되네. 음. 아, 도펠이 없는데 안 돌아간다고? 그럼 버그는 버그네. 아, 족같다 진짜 nc. 돈 쓴 사람들이 저건 진짜 농락하는 거지. 옛날에 그 벤츠 S클래스 방망이로 벤츠 매장에서 앞에서 부셔버린 생각나네. 저건 진짜 족같아가지고 저건 진짜 삭제해버리겠다 진짜. 존나 게임하기 싫겠네. 유저를 이렇게 병신같이 대화하는데 누가 하겠냐고 이거를. 여러분들 여자친구랑 어디 가서 이십만 원어치 삼십만 원어치 밥만 먹어봐요. 어디 가서 그냥 이렇게 나갈 때까지 인사하지. 진짜 개돼지 브이아이피식 열어가지고 어디 스테이크라도 더 썰어가지고 아이고 힘드시죠? 손 한번 잡고 어? 저희가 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업데이트에 대해서 브리핑하고 자, 안녕하십시오. 예, 개돼지협회 회장입니다 하면서 딱 이제 내년에는 뭐 나갈 것이고 다음 달에 뭐가 나올 것이고 패키지가 뭐가 나올 것이고 먼저 맛 좀 보십시오 하면서 먼저 이, 어, 먼저 초대해가지고 운영을 그런 식으로 해야지. 브이아이피를 초대해가지고 한번 이분 거 캐릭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분 근데 이거 전화번호 이거 쓰는 거야 지금 또 공일이를. 와, 이랑 공일이를.
전국 통화는 디지털 공일일 뿐.
아, 이 캐릭을 렙 일부터 키웠다고 본인이요? 오십억이, 오십억 넘게 샀다고. 오, <laughs> 오십억이요? 와, 장비 봐라. 미쳤네. 와, 씨부레. 와, 돌았다. 장비 아름답구나. 와, 스턴 내성이 백이십팔이야? 근댐 이백사십사. <laughs> 근데 근데 근거리 명중 봐. 근거리 명중 미치네. 와, 미쳤네. 와, 구십, 구십 반지. 와, 미쳤다. 와.
좀 더 손을 봐야 해요. 아직 부족해요.
여기에서 손을 더 본다고요? 아니, 오십억 썼는데 이렇게 돈 많이 쓴 사람도 신화인형이 없어요. 와, 진짜 미쳤다. 신화인형이 그렇게 미친 거야. 창현이가 진짜 돈 번 거야. 와, 플래티넘을 다시 뽑기 누르면은 다시 뽑기 할 때가 와, 이 도펠갱어가 있네. 에? 와, 이거 버그입니다. 도펠갱어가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체가 안 된다는 거. 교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와, 한 번 한 번 재뽑기 하는데 이백칠십오만 원 실화냐? 웬만한 사람 월급입니다. 한 번 재뽑기 하는데. 목록에 있잖아, 도펠갱어라고. 지그들이 만들었으면은 도펠갱어를 뽑게 해줘야지, 인간적으로. 이 정도면은. 택진이형 아가리 벌리세요 딱 이백 넣었는데 지가 왜 안 받아버리네. 와, 이거는 아닌데. 이거 인간적으로 이건 좀 적당해야지. 이건 좀 무슨 너무 기만하지 않나? 다른 것도 아니고 브이아이피인데 이 사람은.
했는데 답변이 없어요.
아, 답변이 없다고? 야, 진짜 심각하다 이거는. 이거는 여포 형님도 나서줘야 돼. 신화 캐릭 있는 사람들이라면은 오죽하면 나한테까지 제보 왔을까. 에? 원래 내 방송 안 보시는 분인데.
사걸림 한 번은 신화 변신 교체 한 번 플래티넘 나오고 한 번 더 교체하면 도펠이 나오는 거거든요. 원래는.
아, 우리 나왔던 건 안 나오나 보네요. 신화부터는? 이건 백 퍼센트 봐봐. 이건 버그다. 이건, 이건 버그야. 이거는 이거는. 예? 이건 버그.
사걸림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모든 변신이 그래요.
예. 야, 이거는 엔씨가 실수한 겁니다. 이거는 변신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지. 얼마나 화날까 이거. 도펠 나왔다고 진짜 좋아했을 텐데 이거. 와, 나였으면 이거 진짜 걔 씹새끼 그냥 옆에 있으면 면상에 침뱉어버릴라 가래침으로. 병신 같은 년. 엔씨에서 다이아를 환수해줘야 됩니다. 돈을 이렇게 쓰신 분들인데.
일월 이월 동안에 일 점 육억 썼는데 못 쓰네요.
올마스터네. 일억 육천 정도 썼다고? 두 달 동안 일억 육천 썼는데. 와, 이 형도 와, 사이아까지 이것도 풀 찍냐? 자물쇠 세 개 열려있네. 이거 진짜 가슴 아프겠다. 와, 씨발. 컬렉션 팔십오 퍼센트 씨발에. 와, 진짜 도라이급이네. 와, 근거리 추뎀 피브이피 십육이야. 근댐 이십팔, reduction 무시 사. 와, 돌았다 돌았어. 나 같은 캐릭 그냥 one stun이네, one stun. 아니, 어떻게 돈을 이렇게 쓸 수가 있지? 와, 삼지창 봐라. 완전 포크 만들었네. 어? 와, 돌았다 돌았어. 와. <laughs> 돈 쓸 거 별로 없으니까 이제 이런 분들 위해서 엔씨가 이제 중과금들 거 빨아먹으려고 하긴 하는 거야 이게. 엔씨에서 이렇게 너무 부당하게 하면은 안 되죠 이거는. 도펠개거 줘야지 이거는. 그렇다고 이런 분들이 도펠개거 준다고 게임 안 할까? 근데 기분 나빠서 게임 접어버리지. 이게 뭐야 이게. 다시 뽑기가 안 되는 게. 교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제가 효율적으로 돈을 쓰는 편이라 전설은 조금 비네요. 허접합니다.
형님 이미 개돼지예요. 형님 뭐 효율적이야 이게 지금. 장비를 보십시오 형님. 이게 와, 미쳤다 진짜 장비. 와, 진짜 존나 아름답다. 이거 진짜 열받겠다. 아.
신화벨트 십사 번 실패해요.
신화벨트 열네 번 실패요. 기란에 있네. 옵션이 뭐야? 와, 스턴 내성 삼 퍼센트에 reduction 있구나. reduction 무시도 있고. 다른 벨트는 멈춰있는데 신화벨트는 뭔가 돌아가니까 돌아버리겠네. 어쨌든 지금 매출이 일 년에 삼 조 가까이 나오지 않습니까? 리니지엠으로 일 년에 십억씩은 쓰시는 분들인데 이런 분들은 해줘야지 엔씨에서. 이건 누가 봐도 버그야. 도펠을 뽑을 사람이나 플래티넘 뽑을 사람들을 위해서 정확하게 업데이트를 해줘야 다른 거 나왔을 때도 신뢰 있는 기업으로 거듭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만마니님보다 조금 나이 많음.
그래야겠죠. 저보다 어리면은 제가 현타 오죠. 이런 분들이 이런 거 기분 나빠서 열 명만 접으면은 nc 입장에서 일 년에 몇백억 손해입니다. 몇백억. 이 사람이 접으면서 이 안에 있는 혈명이 흔들려요. 이 혈명이 흔들리면서 라인이 흔들린다고.
제가 군주라 접진 않아요.
접는 척 하세요. 예! 그런 말 하지 말고.
음, 안 접을 건데.
닥쳐봐. 돈은 겁나 많은데 게임 절대 안 접어. 근데 갑자기 아들이 와서 아빠 이 게임 언제 접을 거야? 그러면 갑자기 현타 접을 수도 있어.
집사람도 알아요. 취미생활이라 일주일에 하루 게임하는 거라.
그럼 평생 해. 안 말려. 평생 해. 어쨌든 이거, 이거 고쳐지길 바라고요, 형님. 이거는 엔씨에서 좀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누가 봐도.